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켓 트레이너DX 다시 한번 가져왔고요. 저번 시간에 제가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야, 너무 리자몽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포켓몬에 관련된 레벨업이라든지 스펙업을 못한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은 그쪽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리지오 같은 경우를 조금씩 올려보려고 하는데, 자, 성급할 때 우선 두 개가 필요하죠. 자, 우선은 요거 하나 써주고 합성 통해 가지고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요거 클릭, 요거 클릭 확인해줘서, 자, 이렇게 성급 한번 해주고요. 좋았고, 자, 갸라도스에 관련된 부분도 스펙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합성해서 하나 더 뽑아주면은 집어넣고 확인. 오케이 오케이. 조금씩이라도 성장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열심히 모은다고 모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오늘 올릴 것 중에 탱커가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메인 탱커라고 볼 수 있는 프리저를 좀 올려야 되는데, 자, 여기서 제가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조각에 관련된 부분이 있거든요. 파이어도 있고 엔테이도 있고 스이쿤도 있고 프리저도 있는데, 자, 이 조각을 마흔일곱 개인데 프리저 쪽으로 쓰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상점에서 열심히 모아놨던 조각들로 한 번 더 스펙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에서는 뭐 살만한 게 없고, 아레나 포인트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갸라도스 조각 사십 개 나오죠. 구매. 좋았고, 에테르에서는 제가 파이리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요건 다 구매를 해서 넘어가고요. 석영에서는 파이어 조각 이렇게 해서 이십 개 더 구매가 됐고요. 길드전에서는 프리저를 모을 수 있는데, 아, 제가 여기서 명의증표를 살지 조금 모아놨거든요. 우선 프리저를 이런 식으로 이십 개가량 최대한 먹을 수 있는 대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구매를 할게요. 스물두 개. 자, 그리고 요쪽에서는 제가 요거 한 달 한정 주황색 룬스톤 요거 하나 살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요게 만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모아야 되거든요. 요 정도면 조금이나마 스펙업이 되지 않을까요? 우선 주황색 룬스톤 자동 선택. 아, 내가 선택할 수 있구나. 자, 좋아 좋아. 그럼 요거는 제가 한번 조금 더 살펴본 다음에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고요. 마흔일곱 개 프리저 조각으로 선택. 자, 여기서 합성을 한 다음에 좋았어. 자, 이렇게 눌러주고 눌러주고 확인. 육성을 찍기 때문에 특방하고 방어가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자, 좋다 좋다 좋다. 요 정도만 돼도 조금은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자, 액세서리에 관련된 부분도 돌파 가능한데, 요거는 공격, 에이치피, 방어, 특방 요거라도 올려주자. 일괄 강화. 좋아 좋아. 에이치피 올려주면 좋겠지. 이것도 일괄 강화. 돌파는 레벨업이 안 되죠, 여러분들. 되는 건가? 에이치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도 올려주고 일괄 강화. 돈 다 썼네. 자, 그래요. 돌파를 못해, 돈이 없어서. 우선은 남겨두고, 자, 방어 쪽으로 이것도 각성시킵시다. 그래도 올릴 수 있는 건 좀 올려줘야 돼요, 얘도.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프리저도 조금은 견딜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육성도 좀 시킵시다. 그동안 뒤처리했던 거 너한테 다 먹여줄게. 고급 눌러서 확인, 진급 다 먹여.
요런 식으로 우선 해주고요. 돌파가 되는 건가? 돌파, 돌파, 돌파. 그렇지. 그냥 막 시켜버려. <laughs> 자, 요런 느낌으로 우선은 살짝쿵 spec up은 했습니다. 룬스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이 최고급 룬도 두 개나 박아놨어요. 여러분들 방어 쪽이라 제일 높아요. 스테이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십육 다시 구 이 부분 이 별 하나가 부족했거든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리자몽이 너무 많이 죽기 때문에 요렇게 엔테이랑 한번 교체를 해서 진행해 볼게요. 자, 하나 잡고 동결시켜 볼게요. 요거 동결 되나요? 오케이. 너무 잘 오는데 불꽃 소용돌이로 한 명을 확실히 없애줄게요. 그렇지, 두 명. 파괴광선으로 가운데에 좋았고 뒤에도 없애고. 자, 요 정도면 마무리 되겠나? 그렇지, 그렇지. 자, 한 명을 동결시켜 줍시다. 이쪽으로 가능? 그렇지. 거의 백발백중인데. 아, 프리저 그래도 아, 너무 못 버티는 거 아니야? 안 돼. 아, 간당간당하다. 자, 밑에 애들 확실히 없애주고 하나. 자, 요렇게 하나 없애주고. 비행투척 한 마리도 없애주나요? 그렇지, 그렇지. 상성 좋은 애로 때려주고. 그래도 얼추얼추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별 세 개로 끝내봅시다. 야, 이거 버텨라, 제발. 얘들아. 와, 세 명 얼렀어. 미쳤어, 씨. 아, 너무 얼어버리는데? 풀어놔라. 공격 좀 하게. 야, 이거 뭐야. 그렇지, 애들 풀어놨다. 아우. 야, 이거 저번 시간보다 더 어려운데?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이번 스테이지가 너무 어려운 건가? 왜냐면 이 다음 스테이지는 별 세 개로 끝냈거든요, 여러분들. 이 스테이지가 어려운 건가 봐. 보면은 십육 다시 십이던지 십오 다시 십이던지 그거는 좀 마무리가 쉽거든요. 근데 몇 다시 구, 뭐 몇몇 다시 구, 뭐 요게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화염방사 마무리 해주고. 자, 좋았다. 이제 여기서 지키면서 싸우면 돼요. 얼리기만 하면 돼. 한 번만 얼려라. 버텨줘. 와, 저번 시간에 싹 다 죽었거든, 이걸로. 자, 이번 타임에 얼려주기만 하면은 깰 수 있는데. 아, 이 턴수가 또 여섯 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야, 이것도 별 두 개로밖에 못 깰 것 같다. 아, 인원수는 되는데 이 턴수가 부족하네, 여러분들. 아, 일곱 턴으로 넘어갔네. 아, 한 턴만 버텼으면 됐는데. 이렇게 마무리 되거든요. 어, 뭐야, 안 죽었어? 아, 저번 시간에 두 마리 살아남았었는데 그래도 한 마리가 더 늘어났네 여러분들. 간당간당은 하지만, 아니 십육 다시 십은 이렇게 쉬운데 어차피 칠십오 렙이 돼야지 개방이 되기 때문에 뭐 그냥저냥 어차피 레벨업 한 다음에 도전해도 되지만 십육 다시 구가 이렇게 좀 애매하게 끝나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요. 오늘 어떻게 개인적으로 무과금으로서 스펙업을 좀 해가지고 또 사십삼만에 대한 투력까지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또 열심히 열심히 모아가지고 무과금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여러분들과 소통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 아니 여러분들 혼자 진행하다가 이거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영상이 혹시 몰라서 녹화해놓고서 혼자 플레이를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요 정도면 무조건 깬 거 아니야? 와! 아니 이거를 녹화를 떴어야 되는데, 야 그래도 깼다. 좋았어 좋았어. 별 세 개로 나이스 나이스. 십육 챕터 같은 경우는 all 별 세 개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요거 받아주고, 아우 개운합니다 개운해. 제가 할 수 있는 선은 여기서 끝낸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